어깨에 제일 안 좋은 행동 뭐냐면은 잘 때 옆으로 눕는 거. 모든 어떤 힐링 작용에 있어서 가장 안 좋은 게 때문에. 예. 안녕하십니까. 연세슬기병원 김슬기입니다.
네, 원장님께서 그 내원하시는 환자분들한테 뭐 이러이러한 건 절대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있을까요?
이거 되게 좀 약간 어그로 끄는 <laughs> 그런 내용 아니냐? 뭐 이렇게 뭐 3대 무슨 뭐 맛집, 뭐 하지 마, 절대 이건 하지 마라, 이런 건데, 당연히 뭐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잖아. 환자분들한테 술, 담배 하지 마십시오. 이거 당연한 거잖아. 당연한데 아무도 안 지키잖아. 그지? 환자분들한테 이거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첫 번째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환자가 그래도 이걸 듣고 좀 지킬 만한 걸 하지 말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하면은 너무 좋은 것들 하라고 하면 대부분은 잘 못 지키시지. 근데 어쨌든 그래도 잔소리는 계속 해야 돼. 그러니까 환자분들한테 예를 들면은 뭐 수술 받고 회복해야 되는 환자분들한테 이제 전에도 얘기했지만 담배는 절대 피지 말라. 그러니까 술과 담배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나는 차라리 담배를 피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모든 어떤 힐링 작용에 있어서 가장 안 좋은 게 흡연이기 때문에, 물론 간접 흡연도 포함하는 거야. 이제 그런 것처럼 뭐 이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딱 듣기에는 되게 좋은데 실제로는 그걸 지키기가 어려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이제 환자분들한테는 지킬 수 있는 거를 골라갖고 해줘야 돼. 자, 일단은 뭐 나는 이제 정형외과니까 대부분 환자들이 뭐 허리나 목이 아픈 척추질환, 무릎이 아픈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어깨가 아픈 사람. 어깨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보통 뭐 제일 흔한 게 이제 뭐 충돌증후군, 이게 이제 힘줄이 뭐 상하는 그런 병인데, 여기에서 이제 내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주무실 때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어깨라는 관절의 특성상 앉아 있거나 서서 이렇게 팔을 내리고 있을 때 팔 무게가 팔이 어깨에 매달려 있어서 팔 무게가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끌어내리는 그 자세가 어깨가 제일 편한 자세야. 그러니까 누워서 이제 더 이상 팔 무게가 어깨에 매달려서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끌어다니는 힘이 작용하지 않게 되면 어깨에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팔이 매달려 있잖아. 그러면 팔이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팔 무게 때문에 요 위에 있는 뼈랑 어깨 사이가 요만큼 벌어지니까 움직이는 게 수월한데, 누워있을 때는 이렇게 잡아 당기는 힘이 없어지니까 요게 가서 이렇게 다 있게 돼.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으면. 근데 그 상황에서 옆으로 몰아 놓으면 힘줄이 뼈에 완전히 눌려 있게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눕는 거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두 번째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요건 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는 팔을 어깨보다 위로 드는 행동이야. 그게 충돌증후군을 일으키는 행동 중에 하나거든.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스트레칭 운동을 할 때 팔을 이렇게 수동적으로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은 해도 되는데, 본인이 팔을 어깨 위로 들리는 동작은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병을 진행시키기도 하니까 보통 그런 경우에는 어깨보다 밑에서 팔을 주로 쓰는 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힘줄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갑자기 힘쓰는 거 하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무거운 걸 들거나 할 때는 천천히 들고 천천히 내리라고 하고, 뭔가를 이렇게 번쩍 들거나 하는 거는 갑자기 힘줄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심플하게 어깨에 제일 안 좋은 동작, 행동 뭐냐면은 잘 때 옆으로 눕는 거. 그러니까 하나만 하지 말라 그러면 옆으로 눕는 거. 이게 병이 있는 어깨든 병이 없는 어깨든 간에 옆으로 눕는 건 이제 좋지 않다. 두 번째, 이제 무릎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우리의 문화랑 좀 관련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유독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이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오거든. 근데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좌식 생활을 하는 문화를 갖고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좌식 생활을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처럼 뭐 이렇게 의자나 침대 생활 안 하고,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도 많이 바뀌긴 했지만 주로 이제 땅바닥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많이 취할 수밖에 없는 자세가 양반다리, 아니면은 쪼그려 앉는 거, 아니면 무릎 꿇고 앉는 거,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거든. 근데 그 세 가지 동작이 제일 많이 문제를 일으키는 데는 어디냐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도가니가 찢어지게 만들어. 반월상 연골판이라고 하는 거를 끊어지게 만드는 제일 흔한 원인이 쪼그려 앉는 거야. 근데 이제 옛날 이제 뭐 요즘에 많이 바뀌긴 했지만 옛날 그 할머니들 뭐 어머님들 하면은 뭘 하면 다 땅바닥에 쪼그려 앉아서 뭘 하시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쨌든 예전에 이제 관절염 많이 일으켰던 원인 중에 하나라서 무릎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한테 요거 요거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 그 좋아하는 top 3 얘기하면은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무릎 꿇고 앉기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게 척추, 그러니까 목이나 허리는 뭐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자세가 뭐냐면은 이렇게 앞으로 꾸부정하게 앉는 자세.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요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앉아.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앉을 때 이렇게 엉덩이를 안고 허리를 딱 의자에 기대고 약간 거만하게 이렇게 앉고 시선도 정면보다는 약간 한 15도나 20도 위를 보는 자세가 사실은 목이나 허리에는 되게 좋은 자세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 것처럼. 근데 대부분 우리가 앉을 때는 그냥 이렇게 먼 산을 바라보면서 앉는 게 아니라 대부분 앞에 있는 모니터를 보거나 아니면 뭐 텔레비전을 보거나 하는데 보면 다 이렇게 앉아야 돼. 컴퓨터 할 때도 다 이러고 앉는 말이지.
근데 우리 사람의 몸을 보면은 목이나 허리에 있는 그 척추뼈는 우리 몸의 맨 뒤쪽에 있어. 그러니까 등에 붙어 있지. 그 머리도 마찬가지고 우리 몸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장기는 척추보다는 앞쪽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앞이 무겁고 뒤가 가볍거든. 그러니까 몸을 앞으로 이렇게 구부정하게 있으면은 사람이 앞으로 원래대로라면 앞에가 무거우니까 쓰러져야 돼. 근데 그거를 쓰러지지 않게 하려고 목이랑 허리랑 등 쪽에 있는 뒤에 있는 우리가 흔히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는 그런 근육들이 사람이 앞으로 쓰러질까 봐 뒤에서 그걸 계속 잡아당기고 힘을 엄청나게 줘야 되거든. 그러면 뒤쪽에서 잡아당기는 근육들이 계속 힘을 쓰면은 척추의 뒤쪽에 힘이 많이 가해지겠지. 그럼 그쪽에 압력이 높아지니까 어떻게 돼? 거기 사이에 있는 디스크들이 뒤로 튀어나가. 그런데 그 디스크의 뒤에는 뭐가 있어? 팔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있지. 그러니까 그런 이유로 신경이 눌리는 병들이 생기는 거야. 그럼 애초에 사람이 앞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항상 이렇게 똑바로 서 있고 뒤에 있는 근육들이 과도하게 힘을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똑바로 앉고 뒤로 좀 제끼고 앉아서 사람이 체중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하는 거야. 간단하게 생각을 해봐. 대걸레를 이렇게 들고 있을 땐 편한데 대걸레 이렇게 들고 있으면 얼마나 힘을 많이 써야 되겠어, 그지? 그래서 앞으로 숙이는 자세로 특히 앉아 있는 거. 그러니까 사람의 허리나 목에 부담이 제일 많이 가는 자세가 서 있는 자세보다 앉아 있는 자세야. 그래서 이제 장시간 앉아서 컴퓨터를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운전을 하는 자세가 다 허리에 가장 안 좋은 자세거든. 그래서 이제 내가 장거리 운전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꼭 휴게소에서 쉬어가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하루 종일 컴퓨터 업무나 이런 사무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회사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서서 근무하는 그런 책상들을 사용하는 게 늘어나는 거는 앉아서 오래 근무하는 게 다 허리 가장 안 좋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피하는 게 필요하지.
아,